안녕하세요. 노후마당입니다. 국민연금만 있으면 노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어요? 그랬다면 지금부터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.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월 육십에서 칠십만 원이에요. 요즘 물가에 그 돈으로 생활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? 첫 번째는 퇴직연금 제대로 설계하기. 회사에서 주는 퇴직금 아이알피에 잘 넣기만 해도 연금으로 받을 수 있어요. 이자도 붙고 세금도 절약됩니다. 두 번째는 월 십만 원짜리 연금저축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안 해요. 삼십 대에 시작하면 육십 대에 몇천만 원, 육십 대에 시작해도 십 년이면 꽤 모여요. 세 번째는 소액 부업 또는 임대소득. 매달 십만 원씩 들어와도 연금처럼 오래 받으면 일천만 원 넘는 자산이에요. 국민연금은 기초일 뿐 완벽한 노후를 보장해 주진 않아요. 지금 준비 안 하면 나중에 일하고 싶어도 못 일하는 날 옵니다.